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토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확실히 불가살은 옥을태가 나와야 재미있는 것 같아요. 건들거리고 능글맞고 여유 가득한 천년 묵은 옥가살이 검은 구멍을 찌른 단활의 공격을 받자 갑자기 주름이 많아지며 늙어버리는 장면, 완전 소름 돋더라고요. 불가살 십일 회를 하드캐리했던 옥가살에 대한 이야기는 잠시 뒤로 미뤄두고 육백 년 전 사건의 진실을 깨어난 도윤이에게서 들은 단활은 상훈에게 육백 년 동안 증오하고 미워해서 미안하다며 사과를 했습니다. 거기다가 상훈은 자신의 목숨보다 단활의 목숨이 중요해질 정도로 단활에 대한 마음이 깊어졌음을 고백했는데요. 전생 부인과 전생 아들을 얼빠진 얼굴로 애틋하게 쳐다보다가 몇 분 만에 민상훈과 러브라인이라니. 머리로는 이 드라마 주인공이 민상훈과 단활이니까 두 사람의 러브라인 이해가 되는데 왜 감정적으로 공감이 안 되는 거죠? 물론 단활과 상훈의 러브라인 원하시는 분도 많으시겠지만 개인적으로 불가살에서 가슴 따뜻한 가족의 장면이 나오는 게 제일 재미가 없고 지루한 일 인으로서 저는 그냥 러브라인 없는 판타지 드라마였으면 좋겠더라고요. 거기다가 육백 년 전 단활의 가족을 죽인 건 옥을태지만 단활을 죽이고 혼을 가져가서 불가살로 만들어버린 건 민상훈이잖아요. 그런데 가족 죽인 게 옥을태니까 난 옥을태만 미워할게. 민상훈 너는 다 용서한다. 오히려 내가 더 미안해. 이게 가능한 건가요? 천년 전 두 사람의 서사가 조금 더 밝혀진 이후에 러브라인이 전개됐다면 조금 더 감정이입이 쉬웠을 것 같아요. 상훈은 혹시 내가 옥을태 때문에 죽게 되더라도 혼이 소멸되지 않으면 환생할 수 있으니까 자신이 환생했을 때 다시 나를 찾아오면 그때 혼을 돌려주겠다고 말했는데요. 설마 상훈의 이 대사가 불가살의 결말을 알려주는 복선일까요? 이 이야기는 뒤에서 더 자세히 톱파볼게요. 불가살 십일 회에서는 새로운 사실들이 밝혀졌죠. 불가살은 서로가 서로의 생명줄이었습니다. 원래 안 죽는 게 아니라 애초에 둘이 하나로 태어났기에 둘을 동시에 죽여야만 죽일 수 있다는 것. 불가살 하나를 죽여봤자 다른 불가살 하나가 살아있다면 죽을 뻔했던 불가살도 다시 살아나게 되는 거였는데요. 불가살로 불가살을 죽인다는 말의 정확한 의미는 불가살을 동시에 죽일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 불가살이 서로를 죽이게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상훈의 전생인 김하연은 물론 전생의 기억을 모두 갖고 있던 상훈의 죽은 쌍둥이 언니도 알고 있었죠. 한편 옥을태는 천년 전부터 모든 일이 다 단활 너 때문에 벌어진 일이라고 했습니다. 천년 전 단활이 옥을태에게 불가살로 만들어달라고 부탁을 했고 그래서 육백 년 전에 상훈 불가살 앞으로 단활을 데리고 간 거라고 말하는데요. 옥을태의 말에 따르면 육백 년 전 단활의 가족을 죽인 건 단활이 가족을 죽인 게 상훈 불가살이라고 오해하게끔 해서 상훈 불가살을 죽이고 단활이 불가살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함이라는 건데 말이 안 되잖아요.
단활이 상훈 불가살을 먼저 죽인 게 아니라 상훈 불가살이 갑자기 나타나 단활의 등에 칼을 찔렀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옥가살의 말이 또 거짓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사실 그동안 옥을태의 말은 전부 다 사실과 정반대로 말한 거짓말이었습니다. 동생을 죽이고서도 불가살이 죽였다고 거짓말을 했고, 단활 가족을 죽이고서도 민상훈이 죽였다고 거짓말을 했고, 도윤의 형이 이미 죽었지만 회복할 기미가 보인다고 거짓말을 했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옥을태가 단활의 칼에 찔리면서 했던 말도 전부 다 사실과 정반대로 생각해보면 진실이 무엇인지 밝혀질 것 같은데요. 제가 지난 리뷰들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요. 태초에 단활과 민상훈이 한 쌍의 불가살이었고 자기를 불가살로 만들고 싶어 했던 사람은 단활이 아니라 옥을태였을 겁니다. 이렇게 되면 옥을태와 상훈의 혼이 연결되어 있는 것도 설명이 가능해지는데요. 천년 전 옥을태가 단활 대신 불가살이 되면서 불가살이었던 단활이 옥을태의 혼을 흡수했고, 육백 년 전 사람이었던 단활이 갖고 있던 혼은 옥을태의 혼이었으므로 불가살인 상훈에게 옮겨간 단활의 혼은 원래 옥을태의 혼이다. 그렇게 민상훈은 옥을태의 혼을 갖고 환생을 거듭한다. 그렇기 때문에 옥을태는 자신의 혼을 갖고 있는 민상훈의 혼을 파괴할 수 없다는 거죠. 하지만 거짓말쟁이인 옥을태의 말에도 진실은 있는 것 같아요. 그건 바로 단활 너가 원했던 거다, 너를 위해서 한 거다 라는 부분인데요. 옥을태와 단활이 처음에 거래를 했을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천년 전 옥을태는 아버지에게 인정받는 게 너무 중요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동생을 죽인 후 하나밖에 남지 않은 아들인 자신을 아버지가 예뻐해 줄 거라 생각했지만 권호열의 전생은 둘째 아들이 죽은 이후에도 옥을태를 인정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옥을태는 자신이 더 강해진다면 아버지에게 인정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때 옥을태는 자신을 제압하던 상훈 불가살의 강력한 힘을 떠올린 것 같아요. 그래서 상훈 불가살을 찾아가 자신도 불가살로 만들어 달라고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민상훈은 그 제안을 거절했겠죠. 하지만 옥을태는 타고난 교활함과 빠른 두뇌회전으로 불가살인 단활의 능력을 빼앗고자 단활을 설득한 것 같습니다. 단활과 상훈 불가살 모두 인간의 피를 마시지 않고 살았던 괴물이었을 거고, 동물의 피를 마시며 생을 유지하다가 더 이상 이렇게 불가살로 사는 게 싫어진 단활이 옥을태의 꼬임에 넘어가 상훈을 놔두고 혼자 사람이 되어 죽음을 선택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육백 년 전 상훈이 불가살이 된 단활에게 죽임을 당할 때 나만 놔두고 혼자 사람이 되었던 너가 밉다라고 했던 거 아닐까요?
그래서 옥을태가 단활 너가 원했던 거다라고 말한 게 아닐까 싶은데요. 그리고 옥을태의 집에 있는 그림에서 여자 불가살은 정면을 향하고 있는 반면 남자 불가살이 뒤를 보고 있는 게 남자 불가살의 정체를 숨기기 위함도 있었겠지만 남자 불가살인 단활이 상훈 불가살을 버리고 스스로 영생의 삶을 놓아버린 걸 의미하는 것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생의 기억을 모두 갖고 있는 김하영과 민상훈의 쌍둥이 언니는 자신만 불가살로 남기고 혼자서 사람이 되어 죽어버린 단활을 미워하면서도 애틋한 눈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육백 년 전 사람이 된 단활 곁을 맴돌며 목숨을 지켜준 거죠. 하지만 아무것도 모르고 그저 자신을 가족을 죽인 원수로 바라보는 단활이 원망스럽고 미웠기에 단가살로 옥가살을 죽이는 복수를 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 싶어요. 하지만 이게 복수만은 아닌 게 상훈 불가살은 천년 전 단활이 불가살이 아닌 인간이 되고 싶어 했던 걸 알고 있기에 다시 불가살이 된 단활이 얼마나 괴로워할지 알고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불가살로서의 삶을 끝내주고 싶어 했던 마음도 담겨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편 상훈은 혼이 소멸되지 않으면 또 환생할 수 있으니까 나중에 찾아오면 혼을 단활에게 돌려주겠다 했습니다. 그런데 단활은 이미 혼을 되찾고 사람이 되는 건 우선순위가 아닌 것 같아요. 그저 옥가살을 죽이는 것, 그러다가 자신도 죽게 된다면 그것마저도 괜찮다고 여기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도윤이한테 마음은 전해야 하잖아요. 사랑한다는 말 민상훈한테 연습하지 말고 어서 도윤이한테 직접적으로 말하라고요. 몇백 년 전에도 말 못했는데 아직도 말을 못하면 어떡해요. 만약 이번 생에 단활이 옥가살과 함께 죽은 다음 단활과 상훈, 시호, 도윤, 건호열 모두 환생을 해서 다시 만나는 스토리라면 굳이 도윤이가 살아나야 할 필요가 없지 않나요? 전생과 다르게 도윤이를 살렸다는 건 이번 생에서 모두 전생의 업보는 끊어내고 현생을 잘 사는 걸로 마무리하겠다는 의미 같은데요. 옥가살이 자신을 우물에 넣으려는 계획을 갖고 있는 단활에게 아예 이야기를 바꿔버릴 수도 있다며 단활의 머리와 몸을 분리시켜서 우물 안에 넣은 다음 살아있는 머리로 잘린 몸을 바라보게 하겠다는 말을 했잖아요. 전 이게 왠지 옥가살의 미래가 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게 옥가살은 죽은 것과 마찬가지인 삶을 살아가겠지만 단활은 죽지 않고 살아서 전생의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자신의 업보를 모두 끝내게 되어 자연스럽게 불가살의 힘을 잃고 늙어가며 사람이 되는 열린 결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